안녕하세요. 노래앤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어, 경기 용인시 남사에 있는 어, 남사 수산나농원입니다. <laughs> 나무, 야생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나무 시장. <laughs> 이제 수국도 이제 어, 다 져가죠. 저희 집의 옥상에 하단에 있는 수국은 제가 다 커팅을 했죠. 어, 요 화분에 있는 아이만 하나 아직 안 하고 있는데 그 아이도 커팅을 해야 할 때가 됐어요. 어, 이렇게 이, 어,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요, 어, 쑥근 코스모스 이렇게 노랗게 피는데, 어, 이 아이들 이천오백 원씩 합니다. 음, 이렇게 이천오백 원씩, 어, 샤프란 이렇게 꽃도 피고, 어, 샤프란도 삼천오백 원 합니다. 샤프란은 뭐, 어, 바깥에 있는 아이들, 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고, 여기, 아, 아, 청화쑥부쟁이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요 청화쑥부쟁이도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틀레아도 꽃이 계속 곁가지에서 나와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펴줍니다. 근데 요, 어, 부틀레아도 이천오백 원인가 삼천 원인가 가격표가 없습니다. <laughs> 누가 자꾸 뽑아가는데, 어, 이렇게 꽃이 예쁘게 계속 피고 있습니다. 아, 부틀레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 부틀레아 월동도 가능하죠. 어, 바늘꽃도 있고, 음, 여러 가지 여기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저쪽에 배롱나무에 꽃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아이 있는데, 어, 여기 또 솔잎도라지도 있고, 뭐, 음, 아스타도 있고, 어, 이쁜이 국화도 있고, 블루세이지도 있고 <laughs> 많이 있습니다. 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도, 어, 어, 꽃봄의 꼬리, 꽃봄의 꼬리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죠. 음, 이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어, 핑크, 이렇게 좀 진 핑크도 있고, 이렇게 흰 꽃도 있고, 음, 또 연 핑크도 있고, 이렇게 연 핑크도 있고. 근데 얘네들, 어, 가격표가 안 보입니다. 아마 삼천 원 정도? 어, 저 안에 있을지도 몰라요. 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아스타도, 아스타도 여기 가격표를 누가 뽑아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안에 요 베고니아, 아, 너무 귀엽고 예쁘죠? 이렇게 흰색하고, 어, 핫핑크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아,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이천오백 원. 이렇게 노란 대국도 아주 멋지죠? 얘네들 피면 엄청 예뻐요. 얘네들 이렇게 꽃몽우리 있는 거 데려가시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 있죠. 아주 멋지고 예쁜 아이들. 어, 이 아이는, 어, 칠천 원 합니다. 대국. 어, 칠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요 저기 추명국. 어, 추명국도, 어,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음, 어, 팔천 원씩 합니다. 어, 저도 요, 요 추명국, 요 수산나농원에서 요 팔천 원 중분에 있는 아이 선물 주셔서, 어, 옥상에 화단에 심어놨는데 아주 꽃몽오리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이 데려다가 이제 큰 화분이나 화단에 심어 놓으시면 꽃몽오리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어, 월동 가능하고. 그리고 요 페어리스타, 페어리스타도 중분에 있는데 요 아이들 가격이 세죠. 어, 만 이천 원 합니다. 어, 그리고 요 용머리, 용머리 꽃도 아주 예뻐요. 저희 화단에 두 군데 있죠. 용머리도, 어, 육천 원 합니다. 그리고 요 삭소롬, 어, 중분에 있는데, 어, 저쪽에는, 어, 꽃이 많이 피어 있는데 이쪽에는 꽃이, 어, 지고 꽃몽우리가 올라오네요. 어, 칠천 원씩 합니다. 삭소롬. 음, 이렇게. 그리고 수꾼 버베나, 수꾼 버베나 이렇게, 아, 핑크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수꾼 버베나 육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어요. 어, 이렇게 중분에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요 풍로초, 어, 풍로초, 어, 꽃이 이렇게 핑크색이랑 빨간색이랑, 어, 먼저 흰색도 있었는데, 어, 만 오천 원씩 합니다. 근상이라, 얘네들은 근상이라, 어, 가격이 좀 세죠. 그리고 요 흑진주, 흑진주 꽃이 아주 예쁘죠. 저희 옥상에도 요 흑진주 <laughs> 있죠. 어, 페추니아 흑진주, 어, 사만 오천 원 합니다. 어, 꽤 많았었는데 다 팔리고 요거 하나 남았나 봐요. <laughs> 그리고 요 마편초도 요 퍼플색으로 아주 예뻐요. 색감이 엄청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도, 어, 삼천 원씩 하는데 얘 월동도 잘 되고 요 씨로도 번식이 엄청 잘 되는 아이예요. <laughs> 번식이 엄청 잘 되고, 어, 요 아이 보여드렸죠. 추명국 팔천 원씩 합니다. 어, 요 아이 월동 가능하고, 저 화단에 말씀드렸죠. 화단에 심어놨는데 뭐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오셔서 저희, 어, 옥상 그 풍, 저기 영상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꽃송이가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요 밑에도, 어, 요 위에도, 어, 팔천 원씩 합니다. 어, 요 아이는 만명, 저기 뭐야, 병솔꽃인데 이름표도 가격표도 없네요. 요 꽃이 엄청 예뻐요. 병솔꽃. 음. 그리고 이쪽에 만데빌라, 만데빌라 행잉으로 해놓으셨는데, 어, 만 원씩 합니다. 만 원씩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큰 화분에 있는 추명국이에요. 아주, 어, 대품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지름의 그 추명국인데, 어, 이만 원씩 합니다. 어, 꽃송이도 많이 있고, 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삼색병꽃, 저희 옥상에 아주 대품의 아이 있죠. <laughs> 고목나무처럼. 어, 근데 요 아이, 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넘는, 어, 화분에 있는데 만 이천 원 합니다. 삼색병꽃. 음, 그리고 해변국화, 어, 큰 대형 화분에 있는데 이만 오천 원씩 합니다. 해변국화. 그리고 아이고, 구절초. 아, 빨간색 구절초인데, 어, 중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어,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난타나, 난타나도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사장님이 지금 두 분이 다 안 계셔가지고. 음. 그리고 국화도, 어, 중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어, 칠천 원씩 합니다. 국화 칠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들은 향 등골나물. 어, 얘네들도 월동이 가능하고 꽃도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에요. 요 사진이 있는데 사진이 다 지워졌어요. 꽃이 엄청 예쁜 아이들이에요. 제가 요 꽃 핀 거 봤었거든요. 어, 근데, 어, 이천오백 원 합니다. 월동이 가능하죠. 사계소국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까실쑥부쟁이, 까실쑥부쟁이, 어, 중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까실쑥부쟁이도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어, 오공국화도, 어, 오공국화도 아주 꽃이, 노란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네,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블루세이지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어, 육천 원씩 합니다. 꽃이 아주 오래 가더라고요. 제가 봄에 데려다 심었는데, 아, 지금 하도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어, 꽃이 많이 망가졌는데 곁가지에서 자꾸, 어, 꽃, 어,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계속 피워주더라고요. 그리고 요 일일초, 일일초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여기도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어, 어, 담쟁이들, 고려 담쟁이 얘네들 요 가격표가 저번에 있었는데, 아, 여기 밑으로 떨어졌네요. 고려 담쟁이 이천오백 원 합니다. 음, 이천오백 원. 그리고 요 아이는 단중화인데 단중화도 가격표가 없네요. 어, 요 약 핑크색 단중화인데, 아유, 이 풀은 <laughs> 풀은 왜 이렇게나 자주 많이 나오는지. 음, 단정화가, 어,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쁜데, 어, 가격표가 없네요. 그리고 털머위, 털머위 삼천 원씩 합니다. 털머위 삼천 원. 그리고 부틀레아, 부틀레아 이렇게 퍼플색으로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노란 꽃도 있어요. 어, 이렇게 퍼플색으로 아주 청보라로 예쁘게 핀 아이도 있지만, 어, 노, 이렇게 노란색도 아주 나름 멋있습니다. 어, 저희 집에도 요 노란, 어, 부틀레아가 있죠. 이천오백 원 합니다. 부틀레아. 저 여기서 요 아이 데려갔는데 그렇게 아직 키가 뭐요 <laughs> 일 미터 가까이 커졌습니다. 아주 엄청 가지도 풍성하고 아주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어, 황금 세덤이 이렇게 꽃을 피네요. 어, 얘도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고, 음, 여기, 어, 풍로초 규범 풀분에 있는데 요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부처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부처꽃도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풍로초, 어, 중분에 있는데 이 아이들은 육천 원씩 합니다. 어, 이렇게 흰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는데 빨간색은 꽃이 아직 안 폈죠? 음. 아유, 풀이 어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음. 아이고. 어, 그리고 요 황금세덤을 이렇게 큰 분에 심어 놓으니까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멋있고. 근데 가격표가 없네요. 요 도자기 화분에 아주 멋있게, 어, 어, 식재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요 무늬 꽃댕강, 무늬 꽃댕강 요 아이도 계속 꽃을 펴주는 아이예요. 아주 <laughs> 너무 예쁘게 밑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죠. 이 아이는 음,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둥근 화분인데, 어, 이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어, 어, 초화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기, 피는 아이도 있고 지는 아이도 있고 하죠. 음. 음, 큰 화분에 있는데 이 아이도 가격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메리칸 블루, 어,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아메리칸 블루 어, 삼천 원씩 아주 가격이 너무 착하죠. 그리고 이 아이, 어, 호리우스, 호리우스도 기본 풀분에 있는데, 아, 꽃이, 아니, 꽃이 꽃 같죠? <laughs> 깻잎같이 생겼는데 너무 색감이 예뻐요. 아주 꽃처럼 예쁘, 웬만한 꽃보다 더 예쁘죠? 이렇게 예쁜 요 아이가, 아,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아유, 너무 멋있고 예쁘죠? 그리고, 어, 하이포테스, 하이포테스. 요 아이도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근데 중분인데 요 아이도 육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페리, 페르시안 국화, 페르시안 국화, 어, 삼천 원씩 합니다. 페르시안 국화. 아, 제가 이 꽃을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없는데, 음, 꽃은 다 예쁘죠? 안 예쁜 꽃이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이쪽에 또, 음, 코리우스 중분에 있는 아이들, 음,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중분에 있는, 어, 아메리칸 블루, 어, 중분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팔천 원 합니다. 가격이 너무 착하죠? 음, 엄청 착하고 예쁘죠? 꽃도 계속 피워주고. 그리고 요, 어, 고려 담쟁이, 요 담쟁이 보세요. 이렇게 밑으로 늘어져서, 어, 너무 멋있게. <laughs> 요 아이, 어, 요, 어, 중분에 있는데, 음, 대단합니다. 너무 멋있죠? 어, 저희 이 고려 담쟁이 벽 타고 올라가서 지금 잘 크고 있죠. 음. 어, 그리고 이쪽에 삭소롬은 이렇게 꽃이 아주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 어, 칠천 원씩 합니다. 칠천 원씩. 그리고 이쪽에 페라고늄, 페라고늄, 어, 육천 원씩 합니다. 페라고늄, 어, 육천 원씩. 그리고 랜디, 랜디 제라늄은 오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폴리폴라, 폴리폴라 꽃도 아주 이쁘고, 어, 멋있는 요 아이들 유로 제라늄이죠. 어, 만 원씩 합니다. 어, 아이비 제라늄도 만 원. 어, 사계절 피워주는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그리고 요 랜디 제라늄 아주 중품보다 훨씬 큰 아이, 큰 화분에 있는 아이, 어, 만 이천 원씩 합니다. 만 이천 원. 그리고 레이시아, 레이시아, 아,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어, 초설, 저희 옥상에 초설 보셨죠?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렇게, 어, 행잉으로 해 놓으셨는데, 어, 아주 멋있어요. 근데 요 가격표를 안 해 놓으셨네. 그리고 요 학자스민, 어, 요 학자스민도 이렇게 행잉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어, 요 아이들, 어, 팔천 원씩 합니다. 학자스민 팔천 원. 팔천 원씩 합니다. 음, 중품에 있죠. 어, 얘네들도 아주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이쪽에, 어, 만데빌라도 이렇게 행잉으로 해놓은 거 요 만 원씩 했었죠. 그리고 요거 구피아, 어, 구피아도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어, 칠천 원씩 합니다. 어, 중분에 있는데 칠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함박 자스민들, 어, 함박 자스민 만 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아주 예쁘게 피는데 만 원씩. 그 대풍령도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피는 <laughs> 아주 계속 이 저기 새로운 꽃대에서 꽃이 이렇게, 어, 이렇게 꽃송이가 나와가지고 이 꽃이 아주 예쁘게, 어, 핍니다. 이렇게, 어, 퍼플색으로 피었다가 이제 질 때 되면 이렇게 하얗게, 어, 변하죠. 어, 이 아이는 중품보다 훨씬 큰 아이예요. 근데 만 이천 원씩 합니다. 만 이천 원씩 가격이 보이나? 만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땅콩사랑초, 땅콩사랑초, 어, 기본 필분보다 크고, 어, 중품보다 작은, 약간 작아요. 작은데, 어, 삼천오백 원씩 합니다. 삼천오백 원씩. 음. 음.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핍니다. 땅콩사랑초. 그리고 이 아이는 프릴사랑초, 프릴사랑초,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어, 꽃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죠. 그리고 무늬 담쟁이도 이렇게 멋있게, 아, 큰 분에, 이렇게 큰 분에 있는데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내려와서 <laughs> 멋있습니다. 가격표가 없네요. 어, 그리고 마삭줄도 이렇게 마삭줄도 멋있게 피고 아주 늘어졌죠, 밑으로. 그리고 이 청화수부쟁이도 이렇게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렇게 꽃몽오리가 많이 올라왔죠. 어, 이 아이들 중분에 있는데, 아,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씩, 육천 원씩 합니다. 어, 스타치스, 스타치스, 스타치스도, 어, 꽃이 <laughs> 많이 졌는데 팔천 원씩 합니다. 이 스타치스도 엄청 예뻐요. 저희 옥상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던 아이예요. 그리고 요 해변국화, 해변국화, 어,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그리고 이쪽에, 어, 둥근 잎 뽕의 비름, 어, 이렇게 꽃, 어, 꽃송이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죠. 어, 얘네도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상사화, 꽃무릇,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세 개씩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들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씩.
그리고 요 배롱나무, 어, 목백일홍, 어, 이렇게 계속, 어, 꽃이 펴주는데, 아, 얘네들도 또 가격표가 없네요. 얘네들 만 원인가 만 이천 원인가 할 거야 아마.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어, 꽃이 피면은 아주 엄청 예쁘죠. 어, 저희 집에 그 다 진 요 목백일홍, 요 배롱나무, 아, 여기서 선물로 주신 아이예요. 그리고 요, 어, 어, 꼬리풀, 꼬리풀, 어, 부산 꼬리풀, 복내 꼬리풀, 뭐 거의 다 똑같더라고요. 꽃이 종류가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있는 아이나. 어, 요 아이 중분에 있는데, 음, 중분에 있는데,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샤프란, 샤프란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어, 얘네들이 지고 또 뭐 시간이 얼마 지나가면 또 피고 또 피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지금 이 하나분에서 두, 두 대가 올라서 꽃을 피워주는데, 아, 샤프란 삼천오백 원 합니다. 어, 저희 집에는, 어, 핑크 꽃이 아주 예쁘게 폈죠. 음. 그리고 요 추명국, 중분에 있는 요 추명국은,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씩. 음, 육천 원씩 하고, 어, 옥자마, 저쪽에 옥자마는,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옥자마도. 그리고 안젤로니아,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저쪽에 있는 안젤로니나, 안젤로니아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똑같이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포테리카, 포테리카도 이천 원씩 합니다. 포테리카 이천 원씩. 어, 꽃이 아주 예쁘죠. 서양 채송화. 그리고 또 이쪽에는 카멜레온, 카멜레온도 아주 꽃이 예쁜 아이예요. 아주, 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죠. 그리고 꽃기린도 사철 피워주는 요 꽃기린도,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도라지꽃, 어, 도라지꽃도 이쪽 거는 흰색, 이쪽 거는 퍼플색인데 엄청 예뻐요. 이렇게 예쁜데 얘네들, 어, 한 포트에 삼천 원씩 합니다. 도라지꽃. 어, 그리고 이쪽에 자엽병꽃, 자엽병꽃 아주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아이죠. 음, 요 아이, 음, 꽤 큰 분에 있는 아이인데 만 이천 원씩 합니다. 아까 저쪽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어서 못 보여드렸죠. 자엽병꽃 만 이천 원 합니다. 그리고 뭐 만병초 뭐 이렇게 오만 원씩 합니다. 오만 원씩. 또 이쪽에는 뭐 십오만 원. 음.
그렇죠. 이렇게 화분에 멋있게 어, 식재해서 판매도 하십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는 바이솔 코너, 바깥에 바이솔 어, 음, 보통 이천 원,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합니다. 어, 이 바깥에도 많이 있습니다. 음, 비가 와서 <laughs> 비가 또 오네요. 어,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